최근 축구선수 유상철을 비롯해 세계적인 CEO 스티브 잡스까지 많은 이들이 치료에 대한 엄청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췌장암을 이기지 못해 별세하고 말았습니다. 췌장암은 뚜렷한 증상이 없어 조기 발견이 어려울 뿐 아니라 다른 장기로 전이될 확률이 높아 암 중에서도 악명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의료기술이 발달하면서 암 환자의 생존율 또한 크게 증가했지만 췌장암만큼은 그렇지 못했는데요. 국립암센터가 작년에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췌장암 5년 생존율은 12.6%에 그쳐 모든 암을 통틀어 가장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췌장의 구조는 머리, 몸통, 꼬리 부분으로 나뉘는데 암이 발생하는 부위에 따라 증상도 변하게 됩니다. 십이지장과 가까운 췌장의 머리 쪽에 암이 생기면 간에서 담즙이 내려오는 길을 막아 황달이 생기게 되고, 췌장의 몸통과 꼬리 부분에 암이 생기면 복부의 불편함, 소화불량, 체중 감소 등 각기 다른 증상이 발생합니다. 특히 췌장의 몸통이나 꼬리 부분에 병이 생기면 뚜렷한 증상을 느낄 수 없어 늦게 발견될 가능성이 커 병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주의가 필요한데요. 췌장의 무게 약 100g에 15cm 정도 되는 작은 크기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몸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선 정기적인 검사가 중요하지만 내 몸에서 미세하게 느껴지는 증상을 잘 잡아내는 것도 췌장암을 이기는데 분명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췌장암의 초기 증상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눈인자나 피부가 노랗게 변한다. 췌장암에 걸리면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이 피부가 황색을 띠게 되는 황달 증상입니다. 담즙을 운반하는 관, 담도는 췌장머리를 뚫고 지나가는데 췌장머리에 암이 생기면 담도가 눌리면서 담즙 분비에 장애가 생겨 황달이 생기게 됩니다. 피부뿐만 아니라 눈인자가 노랗게 변하거나 소변색이 진해져 갈색 혹은 붉은색이 되는데 보통 황달에 걸렸다는 사실을 모른 채 소변색의 이상을 먼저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누웠을 때 느껴지는 등통증. 췌장은 척추 가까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반드시 누웠을 때 췌장이 뒤쪽으로 쏠리게 되는데 이때 췌장 종양이 척추에 눌려 통증이 발생해 바로 눕지 못하고 자꾸 옆으로 눕게 됩니다. 특히 밥 먹고 난 다음에 등이 아프다면 췌장 기능의 이상을 한 번쯤 생각해 보셔야 하며 간혹 췌장에 의한 등통증을 척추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오인해 물리치료를 받느라 진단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으니 병원에 방문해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 없는 체중 감소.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살이 계속 빠진다면 암을 의심해야 합니다. 뚜렷한 이유 없이 몇 달에 걸쳐 계속되는 체중 감소는 췌장암 환자에게 흔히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상 체중에서 10% 이상의 체중 감소가 나타납니다. 체중 감소는 췌장액이 적게 분비되어서 분비 감소로 인한 흡수장애와 식욕부진, 음식물 섭취 저하 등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6개월 동안 평소 체중의 5% 이상 또는 기간과 관계없이 4.5kg 정도 체중이 감소한다면 병원을 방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갑자기 조절 안 되는 혈당.
췌장에 병이 생기면 먼저 혈당에 문제가 생깁니다. 당뇨병이 있는 분 중 당뇨가 웬만큼 조절이 잘 되었는데 최근 2에서 3개월 전부터 식사나 활동량의 변화가 없음에도 혈당이 널뛰듯 하는 경우 췌장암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또는 원래 당뇨가 없었는데 갑자기 당뇨가 생겨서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도 췌장에 문제가 생겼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기름진 회색변. 소화에 관여하는 위나 대장의 문제가 없어도 췌장의 문제가 생길 경우 소화불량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췌장의 종양이 자라면서 십이지장으로 흘러가는 췌액과 담즙의 통로를 막아 지방을 소화하는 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소화장애가 나타나고 대변을 보면 물에 둥둥 뜨며 기름진 회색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극심한 명치 통증. 췌장암 발병의 첫 신호는 대부분 명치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가슴골 밑으로 한가운데 오목하게 들어간 곳에 명치 통증이 가장 흔하지만 복부 어느 부위에서든지 통증이 나타날 수 있으며 칼로 도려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은 서서히 등 쪽으로 번져나갑니다. 다만 초기의 통증은 심하지 않기 때문에 가벼운 속쓰림으로 오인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통증이 심해진 후 병원을 찾으면 췌장암 치료의 경과가 좋지 않기 때문에 미세한 통증이라도 느껴진다면 전문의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좋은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췌장에 좋은 음식을 선택할 때는 암과 비만, 당뇨에 초점을 맞춰 영양소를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예로부터 암을 이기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설포라판이라는 식물 영양소가 발암물질의 대사활성화를 억제시켜 췌장암뿐만 아니라 유방암이나 방광암 등 각종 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일리노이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브로콜리처럼 아피제닌, 루테올린과 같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식품은 췌장암 세포가 형성되는 것을 차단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여기에 더해 브로콜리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까지 연구했는데 브로콜리 속 설포라판은 미로시나아제라는 효소에 의해 형성되는데 5분 정도 쪄서 먹는 것이 이 효소의 파괴를 최소화한다고 합니다. 반면 브로콜리를 전자레인지에 데우거나 끓는 물에 1분 정도 가열하는 것은 이 효소의 대부분을 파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영국 영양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 의하면 고추냉이의 매운맛의 주성분인 시니그린이 브로콜리 속 미로시니아제 효소의 항암 기능을 촉진시키고 양배추와 같은 십자 화과채소가 설포라판을 활성화시킨다고 합니다. 5분간 찐 브로콜리를 고추냉이와 함께 먹는다면 그야말로 환상의 궁합이 되겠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세계암연구재단은 시금치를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선정했는데요. 그 이유는 시금치에 함유된 엽록소와 엽산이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탁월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임상영양저널에 따르면 시금치를 매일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위암 발병률은 35%, 대장암과 유방암은 40%, 췌장암 발병률은 23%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독일의 한 연구팀이 18만여 명을 대상으로 8년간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529명에서 췌장암이 발병한 가운데 식이 중 플라보놀을 가장 많이 섭취했던 사람들이 가장 적게 섭취했던 사람들에 비해 췌장암 발병 위험이 23%가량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연구에서 연구된 세 종류의 플라보놀인 퀘르세틴, 캠페롤, 미리세틴 중 시금치나 일부 양배추에 풍부하게 함유된 캠페롤이 췌장암 예방 효과가 가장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췌장에 좋은 음식 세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 췌장의 암세포가 생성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췌장암 발병 위험이 54%나 낮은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뿐만 아니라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이 체내에서 비타민 B6와 결합해 췌장의 세포 기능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혈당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참고하셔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